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분을 믿습니다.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참으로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죠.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을 맛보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가지신 생명과 영광과 자유를 우리와 함께 나누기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실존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회생활 같은 이 삶의 현장에서 기쁨과 자유, 생명을 마음껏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쉼과 평안과 건강과 부요함을 맛보며 살고 있습니까? 신앙생활하는 연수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주신 외적인 건강과 내면의 깊이와 안정, 물질의 풍성함, 여러 사람들과 교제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우리의 자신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 좋으신 분이고 능력 있으신 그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순전하고 지속적인 기쁨과 평안을 맛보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함께 부흥을 갈망했으면 합니다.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심령을 흔들어 깨우셔서 나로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생명과 자유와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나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우리의 주변과 이웃에게 흘러가 이웃들을 흔들어 깨워 살리는 그 부흥이 이천이십삼 년에 계산교회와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삶의 현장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허락하시는 부흥에 대해 함께 소망해 봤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하나님 백성의 상태를 생각해 보기 위해 오늘 본문 함께 읽은 이 본문 직전 문맥인 이 절 말씀을 먼저 볼까요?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궤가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인가? 여기서 이 절 시작할 때 궤가 나오죠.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궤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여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언약궤를 블레셋의 손 아래 두지 않으시고 블레셋 가운데서 여러 이적을 행하셔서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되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가 다다른 곳이 기랏 여아림이라는 곳입니다. 기랏 여아림은 블레셋과 가까운 이스라엘의 변두리 지역입니다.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의 중심에 두지 않고 변두리에 기랏 여아림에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것도 자그마치 이십 년 동안이나 그렇게 방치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인데, 은혜의 수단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심에 모셔드리지 않고 주변에 내버려두고 방치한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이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앞부분에서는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언약궤를 방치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하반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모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의 상징인 언약궤를 내버려 둔 채 하나님을 사모했다. 실은 말이 맞지 않은 거죠. 이것은 한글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히브리어 원문 성경으로 보면 이 사모하다라는 동사는 애통하다, 슬퍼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이십 년 동안 방치했고 고통 가운데서 애통하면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말입니다. 이들이 왜 슬퍼할까요? 이들이 어떤 고통을 당했을까요? 삼 절에 나오는 사무엘의 권면을 통해 우리가 이스라엘 상태를 좀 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 번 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이 삼 절에 나온 사무엘의 권면과 약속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상태와 관련돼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이 이렇게 권면하죠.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 왜 이런 권면을 할까요?
우리가 이전에 우리 자녀들에게 공부를 열심히 해라, 공부 좀 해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죠? 공부하지 않기 때문이죠. 아, 우리 자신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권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심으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렸거나 또는 양다리를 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사무엘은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라 이런 권면을 하고 있죠. 너희 마음속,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방신들을, 아스다롯을 제거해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그 마음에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이방신들의 대표가 바알입니다. 사무엘의 이 말은 너희 안에 있는 바알과 너희 안에 있는 아스다롯을 없애버리라는 권면이죠. 바알은 폭풍의 신으로 물과 관련돼 있고요, 아스다롯은 땅과 다산의 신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짓기 위한 물을 얻기 위해, 그리고 가축들의 다산을 위해, 또한 많은 농작물을 얻기 위해 이와 관련된 바알과 아스다롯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보다 안정된 삶, 보다 부요한 삶을 살기 위해 우상숭배를 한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이 어떤 상태에 처하게 됐나? 사무엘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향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런 약속을 말하죠. 이를 생각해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인 거죠? 블레셋 사람들의 압제와 핍박 가운데 고통을 겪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궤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다스림의 상징 언약궤를 저 멀리 방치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멀찍이 섬기고 예배하면서 동시에 우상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은 블레셋으로 인해 압제당하고 핍박과 착취를 당하면서 고통을 겪었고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실은 이스라엘의 이 행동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언약궤가 뭘 상징하고 있죠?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승리예요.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돌봄이 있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승리가 있는데 이 언약궤를 방치하고 내버려 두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무섭고 두려운 것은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께 완전히 등 돌려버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자신의 중심에 자신의 우선에 두고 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의 상징인 언약궤가 이십 년이나 이스라엘의 변두리에 있고 우상숭배를 하면서 블레셋으로 인해 많은 고통과 오랜 시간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두렵게도 이 모습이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과 유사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수단, 복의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예배를 허락하시고 말씀과 기도, 그리고 교회를, 우리의 구역 모임과 전도회와 같은 소그룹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은혜의 수단, 복의 통로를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까? 우리 삶의 일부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부요, 우리 삶의 가장 우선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예배로 나올 때, 말씀을 펼쳤을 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내가 살 수 없다는 결연한 의지로 예배 나오고 말씀을 펼치고 기도를 드렸던 때가 언제입니까? 아마 이렇게 수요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럼에도 정말 많은 성도님들보다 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진지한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이 말씀을 펼치고 기도로 나아갔을 때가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또 우리 구역 모임과 전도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구역을 통해, 우리의 전도회를 통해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과 자유 주심을 믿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진실되게 사모하고 있고, 우리의 주변의 구역 식구들에게, 전도회 식구들에게 구역 모임에 가자, 전도회 모임에 나아가자, 그렇게 권면하며 사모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언약궤를 자신들의 변두리에 두고 이십 년 동안 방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삶을 구성하는 작은 부분으로 여기며 오랜 세월을 교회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스다롯을 우리의 삶에 두며 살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농사 짓는 데 꼭 필요한 물과 관련된 바알을 섬기고 가축의 다산과 농작물의 풍년을 관장하는 아스다롯에게 마음을 빼앗긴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행복과 우리의 가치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에, 예를 들어 물질이나 부동산이나 심지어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외모, 우리의 지위, 세상의 인정과 평판이 나의 행복을, 나의 가치를 결정짓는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지배 아래 고통당하는 것처럼 건강과 물질에 대한 염려로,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깨어진 관계로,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 고통당하며 아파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며 블레셋의 고통 가운데 살았던 세월이 무려 몇 년입니까? 이십 년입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할까 두렵습니다. 실제 이 말씀을 준비하며 제가 모태신앙으로 지난 사십오 년을 돌이켜봤을 때 나는 어떠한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년인데 나는 혹시나 지난 사십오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중심에 잠깐 잠깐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았지만 항상 언제나 늘 그러했다 자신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십 년, 우리의 신앙생활, 그 무수한 신앙생활이 어떠한가 생각하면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이십 년 동안 압제와 고통과 어둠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흥이 임하고 승리와 회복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 삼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함께 읽어볼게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네, 사무엘이 이 말씀을 선포하는 배경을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죠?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주변에 방치해 두고 있어요. 그리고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둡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깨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사무엘인 거죠. 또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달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이에게 침묵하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이세요. 오늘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시고요. 우리 인생 가운데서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펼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 붙들린 한 존재가 있는 거죠. 이 사무엘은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자신이 속한 조직과 공동체와 삶의 현장이 변화되기까지, 새로워지기까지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많이 기다리고 오래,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이스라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한 사람의 존재는 너무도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한 사람의 진실된 변화가 공동체를 뒤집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살아간 이 시대에도 우리의 공동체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한 사람 아브라함의 존재로 온 이스라엘, 이 민족, 하나님의 백성이 이루어지죠. 한 사람 모세로 인하여 수백 년 동안 노예살이를 했던 이들이 하나, 이 모세로 인하여 출애굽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주신 자유와 해방을 맛봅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보는 한 사람 사무엘로 인해서 이전까지, 이전까지 그렇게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방치했던 이 백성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그 중심에 모셔드립니다. 그리고 후에 보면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존재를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이 왕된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사를 이루어내고요. 결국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존재로 인해 온 인류가 뒤집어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에도 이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께 대해 깨어있는 나 한 사람의 존재로 인해 우리의 가정이 뒤집어집니다. 우리의 구역이 뒤집어집니다. 우리의 직장이 뒤집어지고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의 삶의 현장이 새롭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소망할 수 있기에 여전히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소망 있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의 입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도전을 하십니까? 삼 절 말씀을 보면 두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하며 무엇을 요청하시는가? 소극적인 면에서 우상을 제거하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라 도전하시고요. 적극적인 면으로 하나님만을 향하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도전하십니다. 우리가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우리 안에 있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을 숭배하는 것은 당시 시대의 문화, 가치관, 시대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숭배했는가? 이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인간의 행위가 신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땅에서 정성을 다하면 하늘에 있는 신을 만족시키고 또한 이 신을 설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했습니다. 즉 인간의 행위가 인간의 행위가 신에게 영향을 끼치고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낸다는 거예요. 당시 농경사회에서 기우제를 통해 비를 얻기 위해 계속해서 이 신상 앞에서 물을 붓는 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을 감동시켜서 정성스럽게 물을 붓는 것을 통해 하늘문이 열리고 비가 내린다는 거예요. 또한 다산과 풍요, 이, 농, 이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또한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성적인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행위를 통해 신을 만족시키거나 신을 조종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행위로 자신의 행복과 안정과 풍요를 얻어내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손과 발과 손과 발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것이 당시의 우상 숭배였으며, 또한 자신과 자기 가족들의 안위와 평안이 우선이 되어 사는 것이 우상 숭배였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떨까요? 우리가 바알 신상이라는 우상을 만들고요, 아스다롯이라는 우상을 만들어 거기에 절하며 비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도 우상 숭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인생의 성공과 행복, 기쁨과 만족을 다른 것으로부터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손과 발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외모가, 우리의 실력이, 나의 성실함이, 나의 성품이, 나의 연줄이, 나의 직장이, 나의 통장이, 나의 부동산이 나를 가치롭게 하고 나를 아름답게 하며 나를 행복하게 해주리라 생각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보다 내게 더 큰 기쁨과 만족과 안정감을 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섬기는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지난 학창 시절에는 좋은 성적이, 하나님보다 좋은 성적이 저를 가치롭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해당되지, 해당되는 것은 아닌데요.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했을 때 젊은 시절에는 남보다 나은 외모가 나를 가치롭게 만들어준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다른 성실함과 치열함과 스펙이 또한 장년이 돼서는 우리의 통장과 부동산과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바알과 아스다롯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제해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부유하게 하십니다. 또한 사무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 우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그만을 섬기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리라 생각하는 것들, 우리를 가치롭게 해주리라고 기대했던 것들, 우리가 붙들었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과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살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예배하는 것에 마음을 쏟고요, 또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되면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으라. 그리하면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과 위로, 새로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올 것이다. 성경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바알과 아스다롯을 우리의 삶에 제거하고 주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킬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우리 사 절부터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심으로 주님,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주님을 찾았다 얘기하고 있고요. 육 절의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단 말은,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입니다. 즉 사무엘이 다스렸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렸다는 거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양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목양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말씀이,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고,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의 백성을 공급하고 책임졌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우리 삶에 하나님보다 또는 하나님만큼 우리를 행복하고 가치롭게 만들어주려 생각했던 것을 제거하고 우리 마음 중심으로 그분을 찾고 그분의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간절함으로 우리가 열고 우리가 그렇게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꽉 채워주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의 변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할 때 동시에 무슨 일이 있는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이 있습니다. 어떠냐? 우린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했어요. 우리가 붙들고 있는 건 내려놓고 하나님만 붙잡기로 결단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형통입니다. 우리의 문제가 없어지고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부유해지는 것을 기도해, 기대해요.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나요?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스바에 모여있는, 당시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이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블레셋이 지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뭔가 일을 도모한다라고 해서 들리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을 하려나 보구나 하고 이들을 완전히 완전히 짓밟아야겠다 하면서 지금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객관적인 전력의 차이는 어떨까요? 블레셋이 훨씬 더 병력의 수가 많습니다. 블레셋이 훨씬 더 군사의 질이 높습니다. 블레셋이 훨씬 더 용맹합니다. 블레셋이 훨씬 더 크고 강하고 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수십 년 전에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서 큰 패배를 당했어요. 그래서 지금 지배당하고 있죠. 압제당하고 있죠. 그러할 때 그러할 때 이스라엘, 이 블레셋이 몰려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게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인데요. 그렇게 하나님 팔 절, 구 절, 십 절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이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실은 이게 큰 우레를 발하고요, 블레셋 사람들이 어지럽힘을 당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쟁에 이기는 것은 실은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의 인생 가운데 이런 승리를, 이런 영광을 주시는 거죠. 우리 또한 전심으로 주님을 찾을 때 분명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특별히 우리의 소그룹 모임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먹이시며 다스리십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 영적인 세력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도무지 하나님을 대적할 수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인생을 흔들어 넘어뜨리고 주저앉히고자 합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물질과 논리로 우리를 미혹하고요, 때로는 거대하고 압도적인 세상의 흐름과 방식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합니다. 그러할 때 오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놀랍게 자신의 살아계심과 능력과 승리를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흥을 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참된 자유를 주시며 우리를 영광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부흥을 맛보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셔서 내게 허락된 것들을 내가 방치하고 있지 않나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 우리의 소그룹, 우리의 구역 모임과 전도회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열고 기대하며 예배 가운데, 말씀과 기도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소그룹 가운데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성찰하여 내 안에 기쁨과 만족, 내 자신의 행복과 존재 가치가 어디에서 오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이 내게 만족과 기쁨의 근거가 된다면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우선순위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기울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목양하십니다. 말씀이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배불릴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 돌이킬 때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삶의 문제들이 여전하고요, 관계의 깨어짐과 아픔들이 있기도 하고요, 계속되는 기다림, 어느 때 하나님 역사하시렵니까? 계속해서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요, 우리의 내면이 쉽게 변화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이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승리 주시고 우리의 땅을 회복시키시고 평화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을 맛보는 이번 한 주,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되는 계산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